사십사 번. 통영 한산도 사랑도 욕지도에 있는 전원주택을 낙찰받자. 그러면 이 통영에 주택 낙찰받으면은 주택수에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이거, 이거, 이런, 이런 거. 한산도 이런 조그마한 주택. 안 들어갑니다. 자, 근거는 어디냐 그러면 여기 있습니다. 사십오 번 봅니다. 농어촌 주택의 양도세 특례 가지고요. 자, 잘 들으세요. 읍면, 읍면에 있다. 읍면에. 그러면 서울, 수도권, 저 대구, 광역시, 투기지역, 도시지역, 특히 뭐 주거, 상업, 공업, 녹지역 이런 건 안 됩니다. 허가구역, 관광단지 이런 건 안 되고, 어, 그 다음에 연접하면 안 됩니다. 연접. 예로 창원인데, 창원에 아파트 하나 있는데, 내가 의창구가 있는데 성산구에 아파트 하나 낙찰받는다. 그런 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데, 서울에 아파트 하나 있는데, 아파트 있는데, 요런 거를 통영의 섬에 이런 걸 하나 받는다. 이런 거는 상관없죠. 섬 옆에 이런 거. 이런 거는 주택수에 안 들어갑니다. 그럼 서울 거를 먼저 사야 돼. 사고 요거를 뒤에 사야 돼요. 예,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요 삼 년간 가지고 있으면 서울 아파트 팔 때 요거는 주택 없는 걸로 보여요. 투명주택, 상가로 봅니다. 상가로. 자, 이제 그랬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이렇습니다. 연접이 자꾸 시끄러운데 연접이 이제 이, 뭐 복잡한데 다른 거 볼 건 없고요. 창원이다 이렇게 하면요. 일단 연접이 뭐 어디가 연접이죠? 김해, 밀양, 창녕, 함안 이게 다 연접이죠. 그죠? 이 연접이 아닙니다. 이 연접이 아니고 이 창원시도요. 자, 진북면 있고 진동면 있고 뭐 구산면 있고 뭐 면이, 면이 많죠. 알겠죠? 그러면 진북이 먼저 있고 진동이 중간에 있고 구산면이 있고 그러면 어, 구산면하고 진동 일 번 면하고는 또 한 가운데 뭐 진동이 하나 있었잖아요. 그러면 연접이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죠? 연접 변면을 아주 축소해서 이야기하면 됩니다. 축소해서. 어, 그리 보면 되고. 그러면 요래 사는 거, 요런데 별장 산다. 연접이 아니죠. 상관이 없죠. 창원에 아파트 하나 있는데, 요런 데 상관이 없는데, 요, 요도 마찬가지죠. 상관이 없는데, 이게 이제 창원이라도, 창원이라도 좀 세분하면은, 자, 우리 구산면 알죠? 구산면 옆에 진동면 있죠? 또 더 가면은 저 진북면 있죠? 그럼 구산면하고 진동면, 진북인데, 구산면, 진북면은 연접이 아니에요. 중간에 하나 낀 게 있으니까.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 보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럼 대지 면적은 다 없어졌어요. 대지가 뭐 백 평이든 천 평이든 신경 쓸 거 없고, 건물도 마찬가지. 금액은 아직 있습니다. 삼억 이하, 삼억 이하, 어, 삼억 이하의 이하야. 한옥은 사억. 그 다음에 내년 연말까지 계속 바뀌었어요. 내년 연말까지 또 취득해도 되고 촌집을. 그리고 단서는 삼 년 이상 보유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낙찰받고 그냥 덜렁 팔면 안 됩니다. 그죠? 같이 서울 아파트하고 요가 같이 팔고 이러면 안 됩니다. 하여튼 삼 년 지내야 돼. 촌집은. 특례는 뭐냐? 다주택 판정할 때 아파트 일반 주택에서 제외한다. 제외한다. 이게 중요합니다. 삼 년 이상 보유한 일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농어촌 주택을 없는 걸 비과세한다. 자, 자, 이런 건데 이게 아주 중요한데요. 자, 사십육 번입니다. 농어촌 주택의 양특례로 서울 경기도 아파트에서도 본건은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된다 해놨는데, 자, 이거 본 게 아까 어디 있으면 안 된다고요? 수도권, 수, 수도권 광역. 자, 수도권 어디입니까? 수도권. 이게 자꾸 헷갈리는데 수도권 어디예요? 잘 보세요. 수도권 그런 것은 요건데 여주, 이천, 안성, 경기, 양평 여기 다 수도권입니다. 범위 넓죠요? 저는 봐도요. 과밀 억제권역 하면 조금 여기 안 들어가는데 수도권 그러면 넓어요. 이게. 그러면 강원도는 상관없어요. 홍천은 상관없고. 그러면 거의 우리 서울 근교다 크면은 다 수도권 보면. 그럼 요거는 농어촌 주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강원도 상관없죠? 경남, 남해, 서해 이런 거 상관없죠? 밑으로 빠지는 촌동네 주택은 상관없어요. 자, 사십칠 번입니다. 사십칠 번. 경북 영주시에 주택이다. 이 농어촌 주택이다. 되는가? 이십일에 오십오 번입니다. 맞을까 틀릴까? 자, 요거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요겁니다. 영주의 서울 사람이, 경기도 사람이, 부산 사람이 이 주택을 사는데 삼억이 안 되면은 된다 이 말이죠. 그럼 요거를 어, 토지가 지분이다 그런 것은 도로기 때문에 문제 있다 문제 없다 이거 문제 없는 거죠. 어, 문제 없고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좋은데 영주시 봉현면에 이런 주택을 서울 사람이 사도 서울 아파트 팔 때 지장이 있느냐? 지장이 없는 거예요. 없는데 요 용도 지역을 잡으세요. 여기 계획관리는 상관이 없는데 이게 만약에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다 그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죠? 주상공로 주거는 안 됩니다. 주거지가 안 되고 일종 일반은 주거지만 되고 비도시죠. 이건 배웠죠? 비도시지요. 어, 비도시 지역만 된다. 그러면 됩니다. 그럼 요거는 사도 요거는 이제 여러분 싸게 이억 육천오백인데 얘로 일억에 샀다 그러면은 요 집을 별장으로 하나 내가 사놨다 그러면은 서울 아파트하고는 전혀 지장이 없는 거야. 서울 경기도 아파트하고는. 이해가시죠? 금액 얼마요? 삼억. 땅하고 건물 평수는 아무 문제 없다. 금액만 삼억 안에 들어오면 되고, 요거 낙찰받고 몇 년 또 있어야 된다고? 삼 년 가지고 있다. 삼 년. 보유를 삼 년 됩니다. 음, 그럴 때는 상관. 근데 팔 때도 서울 거를 먼저 팔아야지 요거를 먼저 팔면 안 됩니다.
알겠죠? 서울 거를 먼저 팔아야 한다. 팔 때는 요거는 뒤에 팔아야 한다. 삼 년 채야 되고 그게 중요합니다.